안녕하세요. 넘버원 부동산 채널 집코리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넓은 방 세 개 첫입주 분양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고요. 넓은 주차장, 현관보안, 씨씨티비 등 각종 보안시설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영상 끝에 매물 상세 설명이 있으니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현관을 열면 우측 일괄 소등 등을 지나 좌측에 거울이 부착된 세 칸짜리 넓은 신발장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소파와 티비 자리가 충분한 넓고 채광 좋은 거실이 펼쳐지는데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대리석 느낌의 아트 월에 깔끔한 조명이 돋보입니다. 주방으로 가보면 깔끔한 식탁 등과 식탁 자리가 보입니다. 주방은 좌측 양문형 냉장고 자리에 넉넉한 수납의 상하부장, 환기창도 나 있고요. 옵션으로 들어간 인덕션이 보입니다. 주방 옆 바로 이어진 깊은 다용도실은 주방 잔짐을 놓으시거나 세탁실로 많이 사용하십니다. 다용도실 건너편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며 침대와 책상 공간 충분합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설치되어 있고 열자농이 넘게 들어가는 넓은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부부 욕실은 환기창에 샤워기까지 있고 변기에는 비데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중간방 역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거실과 모든 방들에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 욕실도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깔끔한 인테리어에 샤워 공간까지 충분합니다. 마지막 매물 상세 설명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이 있는 넓은 쓰리룸 구조입니다. 총 여덟 동 육 층 건물로 구십육 세대가 있는 대단지 분양 매물입니다. 구조가 다양하게 있고 복층의 테라스 구조도 있으니 서둘러 구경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리역 십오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으며 버스 정류장에 가까이 있어 교통이 매우 훌륭합니다. 또한 초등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한양대학병원, 공공기관 등 아파트 상권이 갖춰져 있어 생활환경이 매우 좋습니다. 엘리베이터와 넓은 주차장은 물론이고 보안 시스템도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각종 문의사항은 좌측 상단 대표번호로 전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얻어 더욱더 다양한 매물 소개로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